네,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출애굽을 시작해서 또 다른 야영지, 그러니까 두 번째 야영지, 그러니까 3일째 밤이 될까요? 그렇게 이제 맞는 밤입니다. 근데 이 밤에도 역시 또 다른 위기가 있었습니다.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경로를 급격하게 변경하게 하신 겁니다. 홍해 광야길로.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해변길로 갔으면 훨씬 더 빠르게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고 홍해 광야길로 들어가게 하셨는데 이번에는 명령하여 돌이켜 급격하게 길을 변경시키셨습니다. 그게 어디였냐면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 위치가 어디인지 여전히 사실은 잘 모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물론 추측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룻밤에 그 2, 300만이 되는 숫자가 다 건널 수 있는 곳이라면 그렇게 먼 넓은 지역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아마 지금 수에즈나 아마 그 정도 되는 그 정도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위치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게 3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가는 것을 보고 아, 저 사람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서 광야에 갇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위치가 아마 이렇게 들어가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어가면 앞에는 물로 가로막히고 양옆에는 갈 곳이 없고 뒤에서 애굽 군대가 치면 갈 곳이 없는 그런 막다른 골목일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를 속이려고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막다른 골목에서 갈 곳이 어디냐? 그러면 하나님은 사실은 앞에 물을 가르고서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과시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본문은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애굽 사람에게도 알게 하겠다. 애굽 사람들이 끝까지 무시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10가지 재앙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땅에 행하셨어도 이 사람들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없었어요. 여전히 자신들의 권력이 셌고 자신들이 힘이 있었고 강대국이었고 돈도 있었고 뭐 자기들에게 신이 강력한 신들이 있었고 심지어 애굽의 바로도 자기가 신이라고 말했으니까 이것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어떤 분이십니까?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뭐 앞으로 본문이 나오겠지만 너무나 멋있는 것 같아요. 막 따라서 그 갇힌 형태가 되면 하나님이 앞에 그 바다를 뚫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주시는, 통과하게 하시는, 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무나 멋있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온 애굽 사람들에게 알게 할 하나님의 모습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을 알도록 하시는 겁니다. 보여주시는 거죠. 모르면. 그래서 또 하나는 뭐냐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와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대적들을 만나요. 우리에게 원수가 많습니다. 시편에 보면 계속해서 원수 대적, 원수 대적, 원수 대적 하는데 그 원수와 대적이 누구라고요? 가장 가까이는 질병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강력하게 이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이신데 이게 말씀을 두고 주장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하나님이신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 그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주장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막다른 골목에 다다라 계십니까? 하나님 홍해를 갈라서라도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대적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렇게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주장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의 원수와 싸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그런데 그 애굽 사람들은 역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을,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보내었는가, 어떻게 이렇게 쉽게 내보냈는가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뭐냐면 값싼 노동력을 상실한 분노가 있는 거예요. 사실 어떤 강대국이든지 그 나라가 강대하게 서려면 그 값싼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그 나라를 그렇게 세우려고 하는. 그래서 뭐 우리가 역사 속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값싼 노동력을, 노예를 많이 데려오는, 많이 차지하는 나라가 강대국이 되는 것이 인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애굽도 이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7절에서 선발된 병거 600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발된 병거 600대는 아마 바로의 직속 부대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뽑은 600대고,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했는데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장군이 지휘하는 독립부대입니다. 그러니까 그 애굽에 있는 모든 병거를 다 동원한 거예요. 빨리 쫓아가고 강력하게 쫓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8절에 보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담대히 나갔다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그 원문에는 손을 들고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좋아서 잘 있어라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을 흔들면서 아, 너네 이제 나랑 관계없다, 우리 갈 거다, 이렇게 갔기 때문에 이 바로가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더 화가 난 거예요. 어디 노예들이 불과 그 하루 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노예였는데 이 노예들이 이제 우리 자유다, 너희랑 관계없다, 너희 거 다 내놔라 라고 하면서 나가버렸으니까 화가 난 거죠.
그래서 모든 바로의 말들, 병거들, 마병과 군대가 그 이스라엘 자손들의 뒤를 따라서 이 바알스볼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의 장막친 데 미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더 이상 애굽 사람 볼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출애굽을 했는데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눈을 들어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벌써 자기들 뒤에 따라온 겁니다. 이 위치 자체가 막다른 골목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곳에 지나가면 이제 뒤에서 애굽 사람들이 치면 죽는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는 그냥 말 그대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소리 자체가 짝인데 그냥 소리 지르는 거야. 짝 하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여호와께 부르짖은 거예요. 그러면서 또다시 모세에게 이제 그 항상 단골 멘트가 있죠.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이끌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했느냐. 이게 여러 번 이스라엘이 반복적으로 말하고 하는 말들인데 세 개의 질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애굽에 매장지가 없느냐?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느냐? 라고 세 개의 질문을 연속적으로 모세에게 던집니다. 세 가지 질문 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는 질문입니다. 즉 위기 앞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 여전히 하나님을 여호와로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강력한 권능을 경험했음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그들의 본성, 본질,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그 위기 앞에서 드러내는 모습을 봅니다. 이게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은 아니죠. 그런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그들이 그러니 차라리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었다. 이건 그냥 불만이죠. 그 고된 노동이 얼마나 힘든 겁니까? 그래서 자꾸 그 불과 3일 만에 그 고된 노동 때문에 부르짖었던 그 자기들의 과거 상태를 잃어버려요. 잊어버려요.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는 사람들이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일괄적으로 보이는, 항상 보이는 반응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노예가 더 낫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은 뭐라고 설명하셨냐면 땅에 뿌려진 네 가지 씨앗을 통해 설명하셨습니다. 말씀이 뿌려져요. 말씀이 떨어집니다. 때로는 말씀 때문에 즐거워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환난과 핍박이 오면 금방 넘어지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위기 앞에서 변하지 않는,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본질과 불신이 드러나죠. 그래서 우리가 위기를 경험할 때 사실은 우리가 누구인지가 드러나요.
그러나 모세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우리가 오늘 다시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삶의 여러 대적에 우리가 주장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가만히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오늘 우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볼 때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보아라. 들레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말고 울부짖지 말고 하나님을 보아라. 모든 승리는 여호와에게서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정체성 기억하고 우리의 기도가 단순하게 아, 우리 하나님 강력하신 분이야 이렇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체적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렇게 우리 삶에 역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오늘 하루 주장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연구와 묵상에서 사실은 우리는 애굽의 병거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자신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질병이나 어떤 경제적인 위기나 커다란 상실이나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이나 여러 가지 것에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틀린 말이에요. 두려워하기 때문에 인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하게 우리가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위기는 사실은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검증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가르쳐줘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내가 이것을 상실할까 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러면서 내 주인이 누구인지 드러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온전하게 너의 주인이 누구냐 계속 물어보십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에게는 죽음마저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부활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젯밤에 수요예배 끝나고 가들리 이번 주 거 녹화를 하는데 거기에 그 제자들, 12 제자들에 대한 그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제자들이 다들 십자가 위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고, 어떤 사람은 비스듬하게 안드레는 그렇게 죽고, 또 어떤 사람은 칼에 죽고, 어떤 사람은 또 창에 찔려 죽고, 어떤 사람은 또 톱에 썰려 죽고. 그런데 사도들이 두려워하지 않았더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으니까. 그러니까 죽음마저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이것을 극복하십니다라고 하는 그 죽음마저도 자기의 주인 되지 못하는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주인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우리의 착각이 그건 것 같아요. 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떤 위기가 아닌데 우리가 위기라고 느끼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 제대로 우리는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 믿어서 정말 예수 믿는 자가 어떤 사람들이 이제 보여주었으면 좋겠고, 또 예수님 안에는, 이 하나님 안에는 정말 큰 복이 많이 있습니다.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 위기가 주어질 수는 있지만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예수 믿는 자 안에 너무나 많은 복이 있는데, 이 하나님을 믿는 복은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모든 승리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강한 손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면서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오늘도 말씀을 두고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너에게 나의 강력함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서 성경에서 여러분에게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는 그 음성을 여러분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발견하십시오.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다음 10분은 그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거기서 깨달은 하나님을 가지고 여러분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도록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주장하십시오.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승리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신 하나님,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히 보아라 하나님의 구원을, 심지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대적에게도 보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막다른 그 길로 인도하셔서 홍해를 가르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주장하시면서 하나님의 강한 손 우리 삶에도 드러내 주십시오. 강력하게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